할렐루야. 아, 오늘 진심으로 만나뵙게 되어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지나온 삶의 흔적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겐 귀한 은혜와 위로가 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복된 예배에 함께 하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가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감격이 밀려오고요, 감동이 함께하는 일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 오늘이 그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나온 역사를 되돌아볼 수 있는, 어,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는 이 G three 교회의 뜻깊은 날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뜻깊은 날에 정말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교회와 또 목사님과 당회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G three 교회가 개척이 된 후 지금까지 여러분 이십 년을 지나오는 동안에 목회자와 성도들의 헌신과 또 기도의 노력이 없었다고 한다면 정말로 결코 이룰 수 없는 큰 일들을 교회는 이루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떨리는 말씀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위대했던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지나온 사역과 생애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깨닫게 되고 또한 많은 감동을 받게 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이 바로 사도 바울이 지내왔던 삶의 흔적들이 나타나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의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요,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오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오늘 사랑하는 G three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또 어떤 모습으로 지나온 세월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다 같이 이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은혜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같은 생각가, 생각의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무엇 때문에 그 오랜 시간을 견디면서 이겨온 것일까? 여러분, 그가 살아온 것은요, 날마다 가는 곳마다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늘 핍박이었고, 그가 가는 곳마다 늘 죽음이었고, 그는 평생 가난했고 늘 사람들로부터 여러분 놀림을 당했던 그런 삶이었지만 어떻게 의심하지 않고 지금까지 여러분 그의 삶을 달려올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은 주님께 한 번 드린 마음이 변함없기를 바라는 한결같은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변함없이 주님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의 모습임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구주가 되신 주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변함없는 목회자와 더불어서 한결같은 성도와 더불어 신뢰하는 믿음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주님처럼 자신의 생명을 던져버릴 것을 각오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 지금 그리고 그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섬기는 G three 교회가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보는 감격적인 은혜의 시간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같은 한결같은 믿음과 더불어서 지금 이후로 더 간절히 사모해야 할 것이 있음을 성경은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교회를 섬기는 분들로서 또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어떤 필요자가 될 것인지의 말씀을 우리가 잠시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한 사람의 위로자가 되어 주십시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전하면서 구 절에 너는 어서 속히 내게 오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다음에 이십일 절에도 겨울 전에 너는 어서 오라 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정말로 보고 싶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얼마자 얼마나 위로자가 필요했는지를 잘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바울이 디모데가 보고 싶었던 것은 디모데가 복음 안에서 굳게 서도록 권면하기를 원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정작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받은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큰 상처는 십 절에 나오는 데마로부터 받았던 상처입니다. 데마는 한때 사도 바울의 믿을 만한 동역자였는데, 그런데 그가 세상을 사랑해서 바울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그의 이름이 이 편지에까지 기록된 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받았던 상처가 정말로 얼마나 큰 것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G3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끝까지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신실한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동안에 신실한 동역자의 중요성을 얼마나 많이 깨닫게 되는지 모릅니다. 어렵고 힘들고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사정과 형편을 알아주고 같이 그 고통을 느껴주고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그 일에 함께하는 사람은 정말로 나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위대한 사도 바울도 한 사람의 위로자가 간절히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물으실 때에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너 뭐라, 나를 뭐라 하느냐라고 하는 그 물음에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들으실 때에 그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다 해도 내가 두렵지 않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작 십자가를 지실 때는 그 누구도 예수님의 위로자가 되어주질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위로자가 되시겠어요? 지금까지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열심으로 십자가의 표대를 향해 달려온 여러분들이 때로는 목회자에게, 때로는 성도들에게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위로자가 되어 주십시오. 따뜻한 격려와 더불어서 정말로 사랑의 섬김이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특별히 여러분 목회자에게 여러분들이 귀한 위로자가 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만약 내가 섬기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받지는 못하는 목회자라면 여러분, 그 목회자가 어디를 가서 누구에게 위로를 받고 사랑을 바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G three 교회 성도님들이 만약 저를 아무리 사랑해 주신다고 이 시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시간 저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만큼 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목사님을 더 많이 사랑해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때로는요, 목사님도 그 마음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고독한 상황에 처해 있을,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몸부림을 치면서 강단 앞에 엎드려서 눈물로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어쩌면 이제는 몸과 마음이 지쳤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 그것을 눈으로 봐야만 아는 것이 아닌 거예요. 세상에 많은 목회자가 넘어지는 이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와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교회를 위하고 성도를 위한 마음으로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양들임을 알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꼴을 먹이고 사랑을 통하여서 섬기고 기도를 통하여서 영적인 능력을 간구하는 그의 종 앞에 주님 앞에 변함없는 마음을 드리기로 작정했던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귀한 모습으로 살아온 주의 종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부탁드릴 것은요, 우리 지쓰리 교회 성도님들이 앞으로 편하고 좋을 때는 좋은 자리를 다 남에게 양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들 때는 그 십자가를 내가 지겠다고 하는 각오를 가지고 그 어려움에 동참하는 진정한 동역자가 되십시오. 그런 분들이 진실한 위로자이고 진정으로 교회와 목회자를 사랑하는 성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분들은 결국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명의 흔적을 마음에 가지고 품으십시오. 십삼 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올 때에 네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요. 물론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그 한겨울의 추위를 견디기에는 대단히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런데 그 겨울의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굳이 멀리 있는 디모데까지 편지하면서 그 겉옷을 가져오라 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에베소서에 있는 여러분 디모데에게 편지를 전하면서까지 자신이 평상시에 입고 다녔던 낡은 겉옷을 가져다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자신의 낡은 겉옷이 그 어떠한 것보다도 소중하고 또 가까이 두고 싶어하는 분명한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져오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은 바울의 겉옷은 그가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날마다 입고 다녔던 옷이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겉옷에 남다른 애착을 갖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겉옷에는요, 지난 세월 바울이 밤낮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받았던 핍박과 고난과 역경과 시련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옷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십자가를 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때로는 붙잡혀서 몽둥이로 맞을 때에 핏자국이 그 겉옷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전도 여행 중에 산길에서 맹수를 만나거나 혹은 바다 여행 중에 거친 파도와 험난하게 싸우면서 찢겨지고 갈라졌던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는 외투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이 지나온 그 긴 세월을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 잔잔하게 울려 펴지는 은혜와 감동이 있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았던 수많은 성도들의 그 깊고 깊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나눔들을 기억하면서 내가 함께했던 그 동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한평생 살아오면서 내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당하였던 수많은 고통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 겉옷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그 겉옷을 보고 싶어하는 사울의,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찢겨지고 피가 묻어있고 고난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 겉옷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에 대하여서 여러분 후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옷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 겉옷을 간절히 원했던 것은요, 감옥 안에서도 지난 세월 자신과 함께 동거동락했던 성도들이 기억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의 노고와 그분들의 사랑과 그분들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 순간까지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노라고 그렇게 고마워하면서 그 겉옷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세월 오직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여 살아왔던 그 뜨거운 열정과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옷을 다시 한번 입고 이제 세상을 떠나서 영원하신 주님 앞에 서고 싶어하는 마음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마음만이 아니라 목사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G 쓰리 교회 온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G 쓰리 교회와 함께 하면서 지나온 세월의 흔적이 있는 분들이 되셨음을 믿습니다. 그 흔적은 예수님이 허락하셨던 십자가의 사명의 흔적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내가 사랑하는 교회와 더불어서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금 사도 바울처럼 내 생애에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사명의 흔적임을 믿고 고백하는 놀라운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살면서 결코 잊을 수 없는 눈물과 감동의 추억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교회와 함께 있는 분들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혹시라도요 이런 사명의 감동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정말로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 그리고 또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억하고 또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때로는 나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그런 사명의 흔적들이요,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말씀의 흔적이 필요합니다. 십삼 절 하반부의 말씀을 보면 내가 올 때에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죽 종이에 쓴 것을 또 가져오라고 합니다. 참 가져오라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창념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얼마나 감동적인 외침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성경의 중심이고 내가 말씀 앞에 늘 순종하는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오로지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부활을 이루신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할 영원한 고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의 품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즉 말씀이 육신이 되신 주님의 품으로 우리가 돌아가자. 지금까지 일하게 하신 것도 지금까지 사명을 갖게 한 것도 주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음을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거룩한 G three 교회가 세워진 이후로 지금까지 말씀의 흔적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의 흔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교회와 성도가 해야 될 일은 무엇보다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고백하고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말씀의 흔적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뜨거운 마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더 뜨겁게, 더 힘차게, 더 감격스럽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부어주시도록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말씀 속에 깊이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예배 속에 나의 온 마음이 드려질 수 있도록 순종하고 예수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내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신앙의 본질로 회복되는 가장 좋은 길은 예배 속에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를 온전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깨끗하게 하시면서 내 집은 제사하는 집이 아니라 만민이 기도하는 나의 집이다라고 선포하시고 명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향해 무엇을 원하시는지 여러분들이 말씀과 은혜와 기도 속에 주님을 만나고 말씀 속에 주님을 깨달아 만날 수 있는 귀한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어느 한순간이라도 주님의 말씀을 떠나고 싶지 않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또 주님이 나의 삶의 전부가 됨을 고백하는 그 간절했던 고백의 모습이 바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서로 서로에게 정말로 귀한 위로자가 되어 주십시오. 사명의 흔적을 소유하고 주의 말씀의 흔적을 삼고 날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회복하면서 역사와 함께 흘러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거룩한 신앙의 여정을 함께하는 귀한 교회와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축복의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